국민의힘 나빠루 의원이 법사위에서 깽판을 치자 팩폭 날려준 초선 김기표 의원.
경기도 부천시을 김기표입니다. 지금까지 잠깐만요. 시간 좀 꺼주세요. 제가 발언합니다. 조용히 좀 해보세요. 에이, 그만 좀 해. 아니, 제가 의사진행 발언 좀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얘기 좀 할게요.
자, 조용히 해 주십시오. 조용히 해 주십시오.
의사진행 발언을 하겠다는 거예요? 소리 지르겠다는 거예요?
자, 조용히 해.
예?
자, 시간을 주세요. 마이크를 주세요.
지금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 잠깐만 시간 좀 다시 죄송합니다. 자, 국민의힘 의원님들 의사진행 발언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면 소리를 질러서 아예 회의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제가 발언을 하고 있는데 좀 들어보시란 말이에요. 제 말하는 걸 지금 방해하고 있잖아요. 들어보세요. 아니, 신동욱 의원님 발언하실 때 제가 잘 들었습니다. 들어보세요. 위원장님이 그동안 왜 의사진행 발언을 안 주었는지가 지금 드러납니다. 의사진행 발언을 핑계로 해서 동료 의원들에 대해서 공격하고 회의 진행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도 없고 소리 지르는 게 목적인 게 지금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보십시오. 자, 제가 동료 의원의 일에 대해서 사안이 어떻다 저떻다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1년이 지나서 지금 고소가 된 사건이고 그것에 대해서 언론에서 받아서 보도를 했는데 당사자는 그것이 모자이크가 처리돼서 사실이 아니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사안이고 원본에 들어보세요. 신동원 들어보십시오. 점잖지 못하게 왜 그래요? 당사자 본인은 원본을 방송을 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것에 대해서 지금 야당 의원들은 법사위에 와서 그거를 완전히 사실 어떤지 알 수 없으나 기정사실로 해서 동료를 공격하고 그것이 이미 수사가 충분히 돼서 기소돼서 법원에서 재판까지 받고 유죄 판결을 받은 상황과 같습니까? 그거를 지금 하나 그렇게 해서 검찰에서 항소 포기해서 지금 아니 재판에서 유죄 판결까지 났잖아요. 나경원 의원은. 그것과 그거를 같은 사안으로 해서 공격을 하게 되면 그동안 의사진행 발언을 위원장님이 안 준 이유가 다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의사진행 발언을 어떻게 악용하고 있습니까? 동료 의원들에서 공격하고 해서 의사진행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걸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닙니다. 지금 그렇게 되면 나경원 의원은 100번도 더 물러나야 돼요. 유죄 판결까지 받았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저거하고 사건 진행 상황이 다르지 않습니까? 진행 과정이, 경과가. 그러면
자, 그만하세요.